데이터분석준전문가 46회 기출 복원 문제풀이 3과목 데이터 분석 관련 문제입니다. 1번 표본 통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표본 통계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이 모수라는 것을 알고 싶은데 모집단 전부를 대상으로 조사하고 작업할 수가 없으니까 그 중에서 몇 개를 표본으로 추출하죠. 그리고 이 표본의 표본 통계량 가지고 모집단의 모수를 추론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표본을 가지고 여러 가지 통계량을 구하는 것을 표본 통계라고 하죠. 1번 보게 되면 표본의 표준 편차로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추정할 수 있죠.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작업입니다. 2번에 30대 남자 몸무게 X에 대한 기대값 EX는 모수라고 판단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표현해요. X에 대한 기대값이라는 것과 이거는 모수거든요. 평균. 그래서 이렇게 우리들이 표기하고 있기 때문에 올바른 내용이에요. 3번 모수를 추정할 때 점 추정을 하고 나서 구간 추정을 수행한다. 구간 추정하기 전에 점 추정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신뢰도를 사용을 해서 구간을 추정하게 됩니다. 4번의 비모수 검정에서는 모집단의 분포를 가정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비모수 검정에서는 모집단의 분포를 가정하지 않죠. 모수 검정일 때 모집단의 분포를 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4번이 틀린 내용이에요. 2번 다음 표를 기준으로 확률 변수 x의 기대값을 구한 결과는, 여기 바로 기대값 나오게 되는데 식을 한번 볼게요. 식을 보시게 되면 k가 1부터 n까지 xk 값과 x가 xk 값일 때의 확률을 곱해서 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x값이 1, 2, 3, 4가 있고요. 그때의 확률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을 각각 순서대로 곱하는 거죠. 그러면 1 곱하기 0.4 해서 0.4가 나오고요. 2 곱하기 0.3 하면 0.6이 나오죠. 3 곱하기 0.2 하면 또 0.6 나오고요. 4 곱하기 0.1, 0.4 나옵니다. 그러면 다 더했을 때 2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x값과 그 x값 1대의 확률을 곱해서 다 더해주게 되면 그것이 바로 확률 변수 x의 기대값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답이 2번이죠. 3번 다음 중 자료에 중앙 50% 데이터들이 흩어진 정도를 의미하는 것은 가운데 50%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4분위수 범위 IQR이라고 하죠. IQR이라는 것은 식을 잘 알아두셔야 돼요. Q3 빼기 Q1. 그래서 Q3 같은 경우에는 75% 위치예요. Q1은 25% 위치. 그래서 그림으로 그리게 되면 여기가 min 값이고 여기가 max 값일 때 4등분을 해서 요 가운데가 50% 위치, 중앙값의 위치고요. 이것을 Q2, 여기를 Q1, 여기를 Q3 해서 1사분위수, 2사분위수, 3사분위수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그랬을 때 이 가운데 50% 이 범위를 우리들이 IQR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Q3 빼기 Q1 한 것이 IQR이라는 것 알아두시고요. 중앙값이나 표준편차, 평균 이런 것들도 직접 구할 수 있도록 하시고 또 정의나 특징 같은 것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들을 갖고 있죠. 4번 다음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설검정에 대한 용어들이 나와 있는데요. 먼저 1종 오류하고 2종 오류 살펴볼게요. 1종 오류와 2종 오류는 그 정의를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먼저 1종 오류는 귀무가설이 참인데 그것을 기각해서 발생하는 오류죠. 그리고 2종 오류는 귀무가설이 거짓인데 그것을 채택해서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설명을 보면 귀무가설이 참일 때 귀무가설을 거짓으로 여겨 채택하지 않은 것, 바로 기각했다는 설명이죠. 그리고 이종 오류는 대립가설이 참일 때 대립가설을 거짓으로 여겨 채택하지 않은 것. 이종 오류에서는 저희가 귀무가설 거짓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반대로 대립가설이 참이라고 얘기한 거고 그때 그것을 거짓으로 여겨서 채택하지 않았다. 그 말은 귀무가설이 채택되었다는 것 맞죠? 그래서 설명을 이렇게 좀 좋지 않게 돌려서 써놨지만 둘 다 올바른 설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2번 유의수준, 그 다음에 3번에 p-value가 나와 있는데요. 유의수준하고 p-value라는 것도 비슷한 개념이에요. 자, 유의수준하고 p-value 어떤 점이 비슷하냐면 이 두 가지 모두 다 일종 오류에 관련된 것입니다. 그런데 유의수준 같은 경우에는 연구자가 사전에 정하는 거예요. 정한 값. 그리고 p-value는 구한 값입니다. 표본을 가지고 실제로 구해낸 것이에요. 계산에 의해서. 그래서 유의수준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이 일종 오류에 대해서 허용하는 최대 허용치, 그래서 최대 허용 확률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0.01이나 0.05나 이런 식으로 특정한 수치로 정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유의 수준에 대한 설명 올바른 것이고요. p-value라는 것은 구한 값이에요. 그래서 일종 오류 확률이 바로 p-value죠. 그랬을 때 이 유의 수준을 우리가 0.05 이렇게 정한다면 그것보다 p-value가 작았을 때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대립가설을 기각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귀무가설을 기각하게 되죠. 그래서 3번이 틀려 있어요. 용어 관련해서는 여기 있는 용어들 모두 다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5번 다음 결과 해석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보면 logistic 회귀 분석의 결과로 이항 분류를 진행하였다. 보면 GLM 나와 있죠. 그리고 family의 binomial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것이 바로 logistic 회귀 분석 이항 분류라고 하는 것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표본의 개수는 10,000개이다 라고 나오는데 표본의 개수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에 보면 null deviance하고 residual deviance라고 해서 9999, 9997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기에서 이 9999에다가 더하기 1 하시거나 아니면 9997 나오는데 여기에서 독립변수 개수 2개 더하기 1 하시거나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표본의 개수는 10,000개 올바른 내용이고요. Income 증가 시 채무 불이행 디폴트가 감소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 지금 디폴트라는 것이 종속 변수예요. 그리고 밸런스하고 income하고 두 개가 독립 변수죠. Logistic 회귀 분석도 선형회귀인데요. 그래서 여기 회귀 계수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밸런스하고 income 모두 다 양수인 것 보이시죠? 그러면 이 밸런스나 income이 증가할수록 채무 불이행에 대한 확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정도가 감소한다라고 되어 있죠? 이게 틀려 있어요. 증가하면 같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모든 회귀계수는 유의수준 0.05 수준에서 유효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뒤에 보시면 별이 3개 붙어 있죠? 그 말은 0에서 0.001 사이의 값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여기 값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작은 값인 걸 볼 수 있죠. 2, 2, 마이너스 16이라고 써있는 것은 여기에다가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6승이라는 뜻이거든요. 여기도 10의 마이너스 5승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작은 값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답은 3번이죠. 6번. 다음 중 주성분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부적절한 것은? 주성분 분석, 주성분을 사용해서 차원을 축소하고 이것을 회귀 분석에 활용하며 자료의 시각화에도 유용하다. 올바른 내용이에요. 특히 주성분 분석은 차원 축소에 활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주성분은 변수들의 선형결합으로 구성이 되고 서로 직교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세 번째, 주성분 분석은 비지도학습법에 해당한다. 맞아요. 종속 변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지도 학습법에 포함이 되고요. 주성분의 수는 데이터의 수만큼 만들 수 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주성분의 수는 여기 변수의 수와 표본의 수 빼기 1 중에서 더 작은 것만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번이 틀려 있고요. 7번 다차원 척도법을 활용하여 객체 간 유사성을 분석하는 가장 적절한 사례는? 다차원 척도법도 차원 축소에서 사용하는 기법이고요. 이때 비슷한 것끼리 그룹을 만들게 되고 또 시각화에도 사용하는 기법이죠. 그래서 보게 되면 특정 회사의 매출을 연도별로 예측한다. 마케팅 지출과 매출액의 상관관계를 분석한다. 시청자들의 영화 선호도 유사성을 분석해 영화 종류를 분류한다. 특정 변수와 종속 변수 간의 회귀계수를 추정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다차원 척도법은 그룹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영화의 종류를 분류한다. 이것이 가장 적절한 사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고요. 1번에 있는 것은 시계열 분석, 2번은 상관 분석, 4번에는 회귀 분석에 해당하는 설명입니다. 8번 아래의 표에서 XY의 표본 공분산은 표준 편차나 평균 같은 것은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공분산 같은 경우에 좀 많이 어려우셨을 거예요.
공분산 같은 경우 우리 분산식을 생각해 주시면 쉽게 식을 기억하실 수 있어요. 공분산일 때 여기서는 x하고 y 두 개를 쓰는 거고 분산은 x나 y나 이렇게 하나만 쓰는 것이거든요. 그랬을 때 만약에 뭐 x를 가지고 분산을 구해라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세요? X 빼기 x의 평균 해서 편차 구하시죠. 그리고 그것에 제곱을 하고 모두 다 더해서 n-1로 나눠주시죠. 그래서 편차 제곱의 평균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공분산 같은 경우 여기에 제곱 대신에 x에서 x의 평균 빼고 y에서 y의 평균을 빼서 다 더하고 n-1로 나눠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x의 평균, 지금 값이 5개니까요. 가운데 있는 것이 평균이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값이 5개인데요. 보면 하나 차이 나고 두 개 차이 나고 하나 차이 나고 두 개 차이 나서 여기에 있는 것이 중앙값이면서 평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있는 게 무조건 평균은 아니지만 지금 모두 다 똑같은 간격, 그리고 5를 기준으로 한 개 차이, 두 개 차이, 한 개 차이, 두 개 차이 이런 식으로 그 분포가 대칭을 이루고 있는 경우에는 가운데 있는 것이 평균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아니면 모든 값을 다 더해서 5로 나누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들은 x의 평균을 3, y의 평균을 5라고 알아냈어요. 그리고 나서 1, 2, 3, 4, 5 각각에 대해서 빼는 거죠. 그러면 1 빼기 3 하면 마이너스 2, 그리고 2 빼기 3 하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 1, 2가 나올 거고요. Y에서 y의 평균을 빼는 경우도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0, 1, 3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곱하라고 했죠? 곱하게 되면은 6 나오고요. 1 나오고요. 0, 1, 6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 더해주게 되면 14가 되죠. 그리고 데이터의 개수가 5개일 때 표본에 대한 공분산이라고 했기 때문에 4로 나눠주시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14 나누기 4 하게 되면 4, 3, 12 하고 그 다음에 4, 5, 20이니까 3.5라고 구해집니다. 그래서 손으로 계산하는 게 이제 한동안 안 해보셔서 어색할 수 있는데요. 하나씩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9번 상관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것부터 보면 스피어만 상관계수는 서열 변수 간의 선형관계를 측정할 수 있다. 그래서 선형관계뿐만 아니라 비선형관계까지도 측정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독립변수에 관한 종속변수의 변화를 예측한다고 나와 있는데 상관분석은 이런 독립변수에 관한 종속변수의 변화 이런 거는 아니에요. 선형성 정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어요. 피어슨 상관계수는 구간이나 비율 변수 간의 선형관계를 측정하는 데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러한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값을 갖고 마이너스 1이나 1이 가장 상관관계가 높은 것이고 0은 선형관계가 없는 독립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답은 2번이에요. 독립변수에 관한 종속변수의 변화 예측은 회귀 분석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10번 독립변수 A와 B의 피어슨 상관계수가 0.80이다. P값이 0.01일 때 유의수준 0.05 하에서 상관계수에 관한 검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피어슨 상관계수가 0.82라고 하는 것은 양수죠. 그래서 양의 선형관계를 가져요. 그리고 P값이 0.01이고 유의수준이 0.05라는 것은 유의수준보다 P값이 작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통계적으로 유의합니다. 그래서 1번에 A와 B는 양의 선형관계를 갖고 통계적 검정은 유의하다라고 하실 수가 있고요.
11번 회귀 분석 결과 회귀식에서의 회귀 제곱합 SSR이 300, 오차 제곱합 SSE가 200일 때 결정계수는, 우리 결정계수라고 하는 것은 회귀 분석에서 설명력이라고도 하는데 SST 분의 SSR 또는 1 빼기 SST 분의 SSE라고 하실 수가 있죠. 그러면 SST라는 것이 나와 있지 않는데요. SST라고 하는 것은 SSR과 SSE를 합한 거예요. 그러면 두 개를 합하게 되면은 전체 SST가 나와서 500이 되고요. 그 중에서 SSR 300의 비율을 보게 되면 5분의 3이니까 0.6이 되죠. 답은 3번입니다. 식은 꼭 알아두시고요. 12번 정상시계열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정상시계열이라는 것은 우리가 평균, 그리고 분산, 공분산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평균하고 분산에 대해서는 모든 시점에 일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번이 올바른 내용이에요. 그리고 공분산에 대해서는 시점, 시간에 의존하지 않고 시차에만 의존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평균과 분산은 모든 시점에 대해 일정하고 공분산은 시점에 의존하지 않고 시차에만 의존한다. 이렇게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13번 다음 중 분류 분석에 대한 정의로 가장 올바른 것은, 분류 분석이다 라고 한다면 이제 저희가 1번에 보면 이미 분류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데이터가 어떤 그룹에 속하는지 예측하는 분석 기법이다. 이게 맞는 거예요. 이미 분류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도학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어떤 그룹, 이게 분류한다는 거예요. 그룹에 속하는지 예측하는 것. 2번 보시면 데이터 간의 유사성을 기준으로 군집을 형성해서 사전에 정의되지 않은 집단을 스스로 찾아내는 분석 기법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 군집이에요. 군집 기법.
그리고 연속형 종속 변수와 독립변수 간의 관계를 수학적 모형으로 추정해 예측하는 분석 기법이다. 이것은 회귀. 시간에 따른 자료의 패턴을 분석해 미래의 값을 예측하는 것이 시계열 분석이죠. 그래서 각각 정의를 간단하게 알아두시고요. 14번 분류나무에서 의사결정나무 중에서 분류나무를 말하는 거죠. 분할할 때의 기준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저희들이 불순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때 불순도 구하는 것으로 지니지수, 엔트로피 지수, 카이제곱 통계량 이런 것들을 사용했었고요. 4번의 잔차 제곱합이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분류나무의 분할 기준, 지니지수, 엔트로피 지수, 카이제곱 통계량, 회귀나무의 분할 기준에서 잔차 제곱합이나 분산 감소량 같은 것이 있습니다.